침산동입니다. 파스타 가게에 하수구 뚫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하수구 막혔어요?
아니, 안 막혔어요.
여기 아니에요?
예. 그 상호명이 어디 갔습니까?
파스타.
여기 차가 일단 여기 차 계시고요.
예.
나가가지고 우측이 홍도가 있거든요.
예.
예, 일단은 뭐 차를 댈 데가 없어요.
여기 주차 좀 해도 돼요?
예, 잠깐, 예, 금방 끝나죠.
아마도. <laughs> 고맙습니다. 계세요. 하수구 때문에 왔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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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9112.
사장님, 이거 구멍이 어디 있어요, 지금? 어디서 올라오는 거죠?
네?
어디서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게 지금 드러내면.
아, 이거 여기 저기서 사용하면 이리로 다 차올라요?
좀 물 틀어볼까요?
예, 물 한번 틀어보실래요? 아, 물 올라오네. 올라오네. 간단하지가 않네요. 이런 상황이네. 지금 저기서 물이 나온다는 이야기는 이리로 지금 물은 공급이 지금 잘 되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여기, 여기. 일로 빠지거든요?
예, 물이 이리로 잘 나오고 있는데 나가는 쪽이 지금 막힌 거거든요.
네?
나가는 쪽이 막혔어요. 나가는 쪽.
나가는 쪽이요.
예, 지금 시하수구로 나가는 쪽이 막혔네. 저기 맨홀인데. 제 차가 저기 있는데 차를 갖다가 뭐 어떻게 지금 할 수가 없잖아. 일단은 좀 치우고, 예,
근데 이게 때문에 바뀐 거예요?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가게가 뭐 들어와 있어요? 사장님.
가게는 저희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거랑, 예.
여기 다 집이죠? 위로 집이면 여기 때문에라고만은 볼 수 없죠.
집인데, 집이 저희,
영향은 사장님께서 아마 조금 제일 많이 주고 계시기는 할 거거든요. 가게니까.
저는 이제 옆에 상가들도 같은 줄 알았는데, 그거 다 끊어지더라고요, 지금.
예. 예.
저희만 따로 배관을 빼고 싶은데, 아유, 내 혼자 그것도 안에 열려.
그냥 간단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아, 예, 예. 제가 좀 밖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어떡하지? 이 나가는 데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 큰일 났네.
와, 토사인데. 기름보다 흙이 더 많네요. 야, 이 flex로 해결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아니네요. 아, 머리 아프네. 사장님, 잠시만요. 이게 지금 이거 오늘 작업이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사장님. 네?
오늘 작업이 힘들어요. 여기 지금 이 바닥에 이 맨홀이 이렇게 크잖아요.
네.
이 바닥에 지금 비가 와가지고 자갈하고 토사 같은 게 이리로 다 쓸려 들어갔거든요.
네.
왠지 지금 여기 구조상 저쪽으로 나갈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해서는 안 돼. 물 다 빼가지고 그 흙하고 이런 걸 고압으로 밀어야 돼.
네.
저런 장비 가지고는 택도 없어요.
어떻게 하세요, 사장님?
이거 일단 저 사장님께서는 건물주한테 일단 먼저 얘기를 하시고요. 여기 지금 사장님께서 흙을 넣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 지금 흙 이제 안에 딱 파보니까 수면 요만큼 들어가고 밑으로는 다 이런 썩은 흙이에요. 엄청 오래된 거예요, 이거.
사장님 옆집 아줌마 좀 불러올게요. 설명 좀 같이 해드릴게요.
예, 예.
하필 또 안 계시네요.
안 계세요? 옆집 아줌마는 뭐 하시는 분인데요?
그 옆 상가 주인이지.
아, 예, 예.
할매인데 자기 집 앞이잖아요. 냄새 나면 문 못 열고 답답하다고.
이 지금 큰 건물에 건물주가 한 명이에요?
아니, 다 따로 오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다 따로따로죠?
그리고 얘 재개발될 단지라 가지고 건물주는 뭐 신경 안 쓰고 지금 뭐 사장님한테 할 소리는 아닌데
예, 예, 예,
수도세 뭐 다시 나오는 거더라고요.
예, 예, 예,
온 일주일 됐거든요. 한 2주 다 돼가요. 수도세도 아무도 안 내니까 끊기면 제가 아시잖아요.
예, 예, 예.
내보고 다 내라 하면 이런 식인 거예요.
와,
인생이 제대로 막
저도 뭐 이래가지고 돈 버는 것도 중요한데 지금 이거 사장님 잘못이 아니에요. 일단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그 얘기를 해가지고 협의가 되고 난 다음에 작업을 하셔도 하셔야 돼요. 저희 작업을 해드리면 비용을 받아야 되는데 그 사장님이 저를 불렀기 때문에 제가 사장님한테 받아야 된단 말이죠. 이 건물주가 있으니까 이 건물의 건물주한테 얘기를 하셔서 이 상황을 지금 충분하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건 고압 세척으로 작업을 하시는 방법밖에 없고요. 일반 작업으로는 작업이 안 되고.
그러면은 이래 됐을 때 제가 이거 안 뚫었어요, 사장님.
예. 예.
그러면은 나중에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지금 사장님 물 쓰시는데 전혀 또 지장이 없잖아요. 일로 물 다 올라오니까.
지금은 지장이 없지만 나중에 혹시 역류하거나 이러진 않을까요?
예. 거기서 만약에 역류한다 그러면 사장님 댁에서 나오는 데가 문제가 있는 거니까 여기서 구멍 찾을 필요도 없이 저기서 그냥 나가는 데만 뚫어주면 물은 다시 이런 식으로 여기서 그냥 넘을 거니까 그게 상관없어요.
네. 역류를 한다.
전 뭐 돈 안 벌어도 좋은데 이게 사장님 잘못은 일단 아니에요.
아,
예. 그러니까 직접 사비내 가지고 하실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평생 이랬어야 되네, 이제.
아무래도 그 집주인도 지금 뭐 배째라고 한다면서요.
뭐 거의 그런 식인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자기 집주인 입장도 이해를 하는 게, 아니 가만히 있다가 공사해달라 한다고 다 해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진짜 자기가 월세 받는 집만 때문에 하는 거면 내가 해줄게.
네. 예.
근데 다 같이 쓰는 건데 왜 내보고 하노?
예.
이 말인 거예요.
예.
집주인 입장도 맞죠.
예.
근데 이제 여기 집주인들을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연락이 되고 이러지가 않으니까
예.
아쉬운 놈이 뚫어야죠.
일단 그 정확하게 원인을 몰랐으니까 주인한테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지금 하루 이틀 정도 주인하고 소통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어떻게 하실지 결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뭐 사장님 반, 주인 반 해가지고 하시던지, 아니면 그 옆집하고 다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가 또 좋게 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이제 오늘 이렇게 성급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나을 거예요, 아마. 저희만 가보겠습니다.
출장비.
아, 출장 됐어요.
아, 제 구독 눌렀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얘기해 보시고 얘기 잘 되면 전화 한번 주세요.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하수구.
아,
예. 트렌치.
거기 아니고, 아, 그거는 이제 파킹, 그거는,
이게 뭐예요? 숯이에요? 이거?
아, 양념 탄 거예요, 이거는.
어?
그게 아니고, 물을 거기서 내리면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들어가면 여기 지금 들어가잖아요.
아, 이거 안 들어가요, 이거는. 이거는,
거름망이 있어도 들어가죠, 이게. 이게 지금 부스러지는데 보니까.
뭔가.
부스레기니까 이게 지금 부스러지잖아요.
응.
그 거름망으로 들어가죠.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런 거 안 넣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아, 그래요?
그 또 이 기름 쓰실 거잖아요.
예, 기름.
막히는 거는 기름으로 막힐 건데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 겁니다, 아마.
물이? 지금 바깥에 맨홀은,
맨 이쪽으로. 네, 저기 해가지고.
맨홀이 이거
네, 글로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밑으로 나가고.
구배도 좀 괜찮은데 지금 5분에서 쓰는 거는 잘 나가는 거죠. 5분에서 쓰는 거 잘 나가면 여기서부터 해갖고 이 트렌치 사이가 막혔겠네.
네, 트렌치에서 계속 물 올라오고.
예, 여기 T자 이전에가 막혔겠어요, 보니까. 작업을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넣어도 되고, 이 구멍을 하나 딱 뚫어 놓으면 나중에 작업하기도 좀 문제가 되면 여기에 이렇게 구멍을 하나 딱 뚫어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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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세 방향을 다 청소를 할 수가 있으니까. 자, 뚫어 보겠습니다.
물은 조금씩 흐르네요. 걸쭉한 게 나오네요. 사장님, 물 틀었어요. 잠깐만 여기 한번 와보세요. 여기 지금 보면 이 죽처럼 지금 이렇게 넣으면서 이렇게 지금 이게 나온 거거든요. 원래 이쪽에는 약간 그냥 물때만 있었어요. 지금 상태에서 이게 지금 안에 이렇게 응고되는 게 덩어리째 있으니까 뻑뻑해서 지금 못 나오는 거예요.
기름이죠.
기름하고 아까 그 시커먼 거 그런 성분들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걔네들 큰 거는 그냥 그대로 남아 있을지 몰라도 이제 수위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계속 배출이 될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이제 이쪽 청소 한번 해내야 될 것 같네, 보니까. 조금 조금씩 흐를 거예요, 이제. 오! 괜찮아, 빠질 거예요, 빠질 거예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응. 이까지 와가지고 싹 당겨내면 빠질 거예요. 이런 게 전부 다 배관 속에 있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기름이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 잘 빠집니다. 좋았어. 구배가 그래도 좋아가지고 시원하게 나가네, 시원하게. 좁아가지고 이쪽에서 작업하면 작업이 조금 더 힘든데, 혹시 나중에라도 막히면 여기서 직접 좀 시도라도 해볼 수 있게 여기서 뽕따기를 해가지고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잘 뚫려가지고 시원하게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싱크대 호수 있는 부분까지 갔습니다.
네네, 이쪽 제가 전화 주신 번호로, 아, 예, 여기 설명 한번 제가 간단하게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구멍 뚫어 가지고 여기 작업을 해놨고요. 네. 실리콘도 너무 잘 붙어 있으면 나중에 또 혹시라도 문제 생겼을 때 여기 일부러 좀 길게 했거든 제가. 네. 여기 자꾸 그냥 제끼면 뜯어져요. 이렇게 딱 제끼면 요런 상황이니까 요렇게 지금 발라놨으니까 요거 그냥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붙여놓으면 실리콘 딱 굳으면 잘 붙어 있거든요. 물은 지금 요 보시다시피 잘 내려가죠.
잘 내려가는 거.
예. 예, 수고하세요. 예. 다 됐습니다. 이제 저는 시골로 갑니다.